네, 이번 시간에는 타카, 제일타카 CT64R3 어, 개봉기를 예, 찍어 보겠습니다. 네, 매뉴얼이 있고요. 그리고 어, 타카용 오일이 있고요. 네, 타카. 그리고 어, 예, 제가 주문한 디티 오십 타카 핀, 아이고, 고요. 그리고 어, 렌치, 네, 요거 렌치. 네. 자, 예, 육십사 개봉기입니다. 예, CT64R3. 예, 디티 오십은 이제 목재용, 디티는 목재용이라는 뜻이고 에스티는 이제 콘크리트용, 예, 타카가 되겠죠. 예, 디티 오십은 제가 추가로, 예, 구매한 거고요. 원래 기성, 이 개봉 주문을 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예, 들어있지 않습니다. 네, 구성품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